안녕하세요. 안녕 지봉씨입니다. 여기는 지금 전쟁 박물관에 왔는데요. 입구에 어떤 놈이 갑자기 신발을 털어준다길래 갑자기 깨끗한 신발인데 털어준다고 하더니 돈 받으려고 일단 도망쳤어요. 일단 입구에서 입장료는 3만 동. 이게 무슨 박물관이었더라? 호치민시 박물관. 입장료는 3만 동. 조금 하네요. 일단 동선으로 봤을 때는 여기 들렸다가 통일궁 들렸다가 전쟁박물관 갈 예정이거든요. 이거는 이렇게 생겼네요. 이게 진짠가 가짠가? 가짜 같네요. 지봉이는 안 좋아하지만 짱어는 좋아할 법한 옛날 베트공 때 비행기인가? 저 월남전 헬기 같긴 하네요. 진짠가? 그럼 죄다 외국어로 쓰여 있어서, 아, UH-1 모르겠네. 살짝 올라가 보면, 아, 옛날에 했던 것 같기도 하네요. 오, 뭐 고목나무 있고 탱크도 있지만 안 갈래요. 자, 확대해서만 봅시다. 자, 이제 입구로 들어가겠습니다. 입구에 들어왔는데 웨딩 촬영하네요. 외국인인가? 이뻐 보이네요. 일단 다시 입구는 this way, 뭐 여기란 말이겠죠. 그래서 쭉 가봅니다. 들렸다 가란 건가? 아, 옛날 시대 과거 유물인가 보네요. 직인? 옛날 돈? 우리나라 상평통보랑 비슷하게 생겼네요. 오.
멋지게 생겼다. 여기다 올려놓으면 역대 왕조. 현지인들 이렇게 사진 찍으러 오네요. 다음 코스. 방 전시관. 그냥 옆방이에요, 옆방. 이건 옛날 궁전 그런 건가? 아, 역대 왕조 이런 역사를 나열해 놨네요. 오, 이건 옛날. 아주 모르지, 뭐. 옛날 사이공 지도. 호치민의 옛 지명이 사이공인 건 아시죠? 이렇게 눈부시게 발전했다. 또 다음 방. 또 현지인들 사진 찍고 있네. 이건 유적지인가 보다. 시박물관이어서 그냥 역사박물관인가 보네. 뭐야. 오. 확실히 우리나라의 미의 기준하고 좀 다르네요. 또 건너편 방이에요. 가운데서 자꾸 웨딩 촬영하시네. 이건 뭐야? 그냥 느낌상 감으로 성벽 쌓았을 때 이런 돌로 만들었다는 뜻이 같아요. 무덤인가? 성벽이겠죠. 이런 식으로. 아, 여기는 에어컨도 안 틀어져가지고 덥네. 그래, 그래. 이런 게 있다. 그래, 그래. 실종이 또 우리나라하고 비슷하게 생겼네. 우리나라 사절단인가? 얘네들도 경복궁처럼 우리나라 경복궁에 한복 입고 다니잖아요. 그런 것처럼 얘네들도 아오자이? 아오자이 입고 다니는데 이건 우리나라 아니야? 우리나라 같은데? 아닌가? 얼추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문화가 비슷하게 똑같나? 일단은 나중에 찾아보세요.
아, 저 올라가고 싶은데 얘네들 자꾸 길 막고 있네. 이거 뭐야? 왠지 소방차 같은데. 이거는 중국 거 아니야? 신전, 여기도 신전 많더라고요. 개별 신전. 어? 혹시 중국 같은데? 청나라 옷 같은데? 그래, 여기는 태국 같은데? 혹시 다른 나라 그런 건가? 2층 올라왔어요. 웨딩 차량 애들 뚫고. 오, 내가 좋아하는 베트남 돈. 오, 옛날에 동전 사용했나 보네요. 그렇지. 우와, 돈 항아리다. 설명이 없어. 언제적 사용했던 돈인지. 뭐 써놔도 못 읽겠지만. 이거 있네. 오, 75년도까지 이거 사용했다고. 아, 얘네들 돈 많이 변했나 보네. 엄청. 화판. 돈판이구나? 뭐야, 어음이야? 옛날 꽃날에 했던. 쿠폰? 어음 같은 거네, 어음. 크레딧 쿠폰. 어음이에요. 국채, 국채. 아, 기업금융 시간에 배웠는데 기억이 안 나네. 그래도 전쟁 겪으면서 잘 갖고 있네요, 얘네들도. 이건 식민지 시절, 프랑스 식민지 시절 때 썼던 돈인가 본데요? 누구야? 이거 베트남 돈인데. 뭔 오목조명이 잘 되어 있긴 하네요. 이거 우리 집에 있는 전화기인데? 아, 베트남 전쟁 시절에 그건가? 아, 이게 근대. 잭나이프. 나침반. 수통 보소. 이렇게 하니까 엄청 크네요. 뭐야, 이거? 비어있잖아. 야전 침대.
몰핀인가? 아, 의료 도구. 네. 꼬롱꼬? 영사기? 나를 찍고 있느냐? 뭐야 이건? 지금도 쓸 것 같은데 자전거? 오, 베트남전 나왔어. 그 전에 쓰던 총 같은데? 아따. 몽둥이도 있고 방동도 있고. 이거는 나 군대 있을 때도 쓰던 건데. 어? 뜨거워. 이씨. 머릿결은 엄청 풍성하네. 아, 뭐 포탄 쪼개가지고 뭐 썼다는 게 이거네. 60mm 박격포. 이거 한번 쑥 들어야겠다. 오, 따발총. 배그에서 나온 총 아니야? 아, 공산당. 죽창. 누굴까? 훌륭한 인물들이겠지.
안녕. 자, 베트남 박물관을 방금 봤는데요. 별론 것 같아. 호치민 시박물관이죠. 근데 별론 것 같아. 일단 뭐 단기 여행자나 4박 이하의 패키지 여행 오신 분들은 굳이 여기는 오실 필요 없고 그냥 통의궁이나 전쟁 박물관 그쪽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저처럼 이제 호치민의 고인물이 되고 싶다 그러면 이제 킬링 타임으로 와도 되는데 여기는 별로 재미가 없는 것 같아요. 저는 통의궁 갔다가 전쟁 박물관으로 다시 갈게요. 안녕.